안녕하세요. 서른네 살의 최민섭이라고 합니다. 지방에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죠. 요즘 티비에도 맛집이라던가 요리 프로가 참 많은데 요즘은 광고성이 너무 많아서 맛집 채널을 믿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예전에 티비에서 나오는 맛집들은 진짜였습니다. 옛날에 저희 가게도 맛집이라면서 방송에 소개되었어요. 그땐 아버지가 운영하실 때였거든요. 전 그런 유명한 가게의 장남이었고요. 광고라고 하실 수도 있으니 정확하게 어떤 메뉴인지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메인 요리는 양념된 고기입니다. 본인의 인생의 절반 이상을 이 메뉴에 쏟아부으신 아버지 덕에 예전부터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맛집이라고 소문이 자자했죠. 티비에 소개가 많이 되면서 지역뿐만 아니라 여행객들에게도 유명한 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저기에서 따라하는 곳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났죠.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자구책으로 저희 가게는 한결같은 맛을 유지하기 위해 체인점을 두지 않습니다. 땡땡 식당은 오직 이곳 한 곳입니다 라고 써붙이고 영업을 했죠. 가게 주방 운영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서로 담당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아버지는 주로 메인 요리를 담당하셨어요. 고기 선별에서부터 시작해 손질, 양념, 숙성까지 담당하시고 어머니는 주로 김치와 밑반찬들을 담당하셨지요. 우리 집 고기 맛도 끝내줬지만 엄마의 김치와 밑반찬에 반해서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결혼 전부터 유명한 음식점 주방에서 일하던 아버지는 오랫동안 아버지의 스승님으로부터 비법을 배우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였다고 합니다. 그때 거기서 일하시면서 서빙 직원이었던 엄마를 만나셨고 두 분은 연애를 하게 되셨죠. 그러다 제가 생기면서 빨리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물두 살의 어린 나이였던 엄마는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께 쫓겨나고 말았지만 말이죠. 두 분이 결혼한 이듬해에 제가 태어났고 이 년 뒤에 동생이, 또 삼 년 뒤에는 막내 동생이 태어나면서 저희 가족은 다섯 식구가 되었죠. 그리고 아버지는 스승님 밑에서 일한 지 십삼 년 만에 아버지의 식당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스승님의 인정을 받으신 거죠. 그렇게 아버지는 스승님의 조언대로 여덟 개의 테이블을 놓을 수 있는 작은 규모의 식당에서 시작하셨습니다. 나중에 듣게 된 이야기로는 아버지의 스승님께서 혼자 하는 주방일이 손에 있고 독자적인 소스를 개발할 수 있을 때쯤 확장하라고 하셨다더군요. 어머니 역시 아버지가 식당을 차리셨으니 두 팔 걷어붙이고 도와주셨죠. 이제 앞으로 우리 가족의 생계가 달린 일이었으니까요. 부모님이 결혼을 하실 때 인연을 끊으셨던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는 막내가 태어나기 직전부터 서로 왕래를 하기 시작했는데 외할머니표 김치 맛이 최고였어요. 제가 외할아버지 댁에 처음 간 것은 여섯 살 때였는데 그때까지 김치를 좋아하지 않던 제가 할머니의 김치에 밥 한 공기를 다 먹었다는 이야기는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듣곤 했네요. 식당을 오픈하면서 그 맛있는 김치를 식당에서 제공하고 싶었던 어머니는 외할머니께 부탁을 드렸고 외할머니는 자식 잘 되는 일이니 흔쾌히 도와주셨죠. 처음에는 할머니께서 직접 김치를 담가 주셨어요. 그 덕인지 장사는 점점 잘 되었고 하루에 소비되는 김치 양이 늘어가자 어머니는 할머니에게 김치 담그는 방법을 직접 전수받아서 어머니가 대신 담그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할머니의 김치 맛을 따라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다년간 노력하신 끝에 엄마도 할머니 못지않은 맛있는 김치를 만들게 되었죠. 제가 초등학교를 입학하던 해에 개업한 아버지 식당은 순풍에 돛을 단 듯 순항할 수 있었습니다. 그 덕에 저는 초중고 다니는 내내 고깃집 아들이란 말을 듣고 살았어요. 그만큼 우리 동네에서 유명한 고깃집이었죠. 부모님은 저 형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셨지만 정작 저는 공부는 잘 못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장사하시다 보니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숙제가 있어도 따로 봐줄 시간도 없으셨고 솔직히 저도 다 핑계라는 거 압니다. 부모님이 바쁜 환경 속에서도 동생들은 알아서 공부를 했으니까요. 어릴 때 저는 개그 프로를 많이 보는데 동생들은 자꾸 이비에스 교육방송을 보더라고요. 재미도 없고 지루하고 따분할 텐데 솔직히 지금도 이해는 안 갑니다. 게다가 동생들은 시험도 백 점 맞아오고 우등상도 받다 보니 아버지는 저보다 동생들을 훨씬 예뻐했어요. 용돈도 형인 저보다 동생들이 더 많이 받았죠. 전 그냥 찬밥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항상 차별받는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차별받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때였는데 당시 저는 중학교 이 학년이었어요. 저희 집 티비가 제일 커서 친구들이랑 집에 모여서 티비를 보고 있는데 열세 살이었던 동생이 제발 조용히 하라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공부하는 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제 친구들이 있는 앞에서까지 유세인가 싶었습니다. 솔직히 친구들 앞에서 너무나 창피했어요. 동생이 형한테 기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았죠. 그래서 주먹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부모님한테 엄청 혼났습니다. 너 동생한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 친구들 있는 데서 조그만 게 까불잖아요. 공부한다는 동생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집에 왜 친구들을 데려와서 소리를 지르고 놀아. 그렇게 공부가 하기 싫으면 가게 나와서 일이나 도와. 라고 말씀하시는 아버지에게 내심 서운했습니다. 공부 잘하는 자식만 자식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반항심이 생겨서 더 공부를 멀리했던 것 같아요. 물론 공부가 재미없기도 했고 지루하기도 했고 친구들이랑 노는 게 더 재미있었으니까요. 그렇다고 나쁜 길에 빠진 건 아니었어요. 남들 겪는 사춘기 시절이랑 비슷했지요. 문제집 산다고 하고 그 돈으로 피씨방 가고 만화방 가고 먹을 것 사 먹고 하는 정도였어요. 그렇게 놀다 보니 성적은 바닥이었고 성적에 맞춰서 공고로 진학했습니다. 요즘은 아니지만 그 당시 공고는 날라리들이 가던 학교였어요. 그래서 교내 학업 분위기는 전혀 없었죠. 저는 중학교 때처럼 친구들이랑 어울려 아무 생각 없이 놀기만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 가게가 유명한 티비 프로그램에 나왔고 그날 이후로 손님이 몇 배는 늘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시청률이 낮은 티비 채널에 나온 것과는 차원이 다르더군요. 그도 그럴 것이 그쯤 티비에 나오는 맛집들은 협인 경우도 많았는데 아버지 가게가 나온 방송은 돈 주고 나올 수 없는 곳이라는 소문이 자자했던 곳이었어요. 그 방송에 나오니 몰려드는 손님이 엄청났죠. 가게에 줄이 끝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기다리는 손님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 아버지는 스승님과 상의해 가게 규모를 확장시키기로 하셨어요. 확장시키면서 망하는 가게도 많다고 하던데 아버지의 가게는 더 잘 되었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바빠진 가게에는 늘 일손이 부족하다 보니 주말이나 학교 쉬는 날이면 가끔 가게 나가서 돕기도 했어요. 부모님께 도와드린다는 생각으로 도와드렸으면 좋았겠지만 매일 친구들이랑 놀러 나가다 보니 용돈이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용돈 벌이 겸 나갔던 거였어요. 그렇게 생각 없이 놀고 먹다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취업 걱정을 하기 시작했지만 저는 미래에 대한 걱정은 없었어요. 야, 넌 좋겠다. 아버지가 다 만들어 놓은 가게 넌 카운터에 앉아서 돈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한번 방송 타고 올라가면 삼 대는 먹고 산다면서 하며 친구들 역시 부러움 섞인 말을 하곤 했죠. 저도 친구들 앞에서 당연하다고 말했지만 사실 그렇지 않았어요. 그때까지도 아버지는 저와 동생들을 차별했으니까 그것에 대해 불만이 많이 쌓인 상태였고요. 물론 제가 공부에 관심이 없었던 거 맞아요. 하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 따라잡을 수 있어야 노력이라도 하는 건데 동생들은 제가 범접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둘째는 유학을 가고 싶어서 알아보는 중이었고 이제 중학생이 된 막내는 외고를 목표로 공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공부를 잘하다 보니 둘 다 서울 이모집에서 지내며 각종 사교육을 받으면서 공부를 하고 있었죠. 이 집에서 공부를 못하는 건 저 하나뿐이었죠. 그러다 보니 전 그저 미운 오리 새끼였습니다.
아버지도 절 바라보실 때면 한심하다는 뜻이 보시니까요. 이런 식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해봤자 가게에서 알바나 하고 있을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가 호락호락하게 가게를 넘겨주실 것 같지도 않았죠. 그렇게 고삼이 끝나가고 대학교는 안 갔습니다. 제 성적에 대학교를 가봤자 등록금 주면 입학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대학밖에는 못 갔을 테니까요. 그렇게 전 예상대로 아버지 가게에서 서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손님이 고기 양념 맛이 변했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트집 잡기 시작했어요. 어머니는 그 손님에게 무작정 사과하기 바쁘셨고 저는 그 모습이 무척 싫었습니다. 그래서 그 손님 쪽으로 가서 말을 했죠. 그럼 먹지 말고 나가요. 뭐? 뭐라고? 이 어린 놈이 버르장 머리 없이 손님한테 무슨 말버릇이냐? 제 말에 기분이 상한 건지 손님과 저의 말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어머니는 저에게 그만하라고 말렸지만 전 멈출 수 없었죠. 결국 주방 일을 하시던 아버지가 나오셨고 부모님 두 분 다 그 손님에게 고개 숙여 사과하셨죠. 심지어 아버지는 그 손님에게 음식값을 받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답답하더군요. 그 손님은 이 인분을 시켜서 거의 다 먹은 상황이었거든요. 결국 저는 아버지한테 대들었습니다. 아버지, 저런 진상들 때문에 망하는 거라고요. 저 손님이 트집을 잡는다 해도 네 놈은 손님한테 응대하는 법이 틀렸어. 우리 집 고기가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오는 사람은 기대치가 높다는 말이다. 그러다 보면 본인이 원하는 맛이 아니면 실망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럼 굳이 돈 내고 먼 길을 달려 이 음식을 먹으러 온 손님한테 감사하고 죄송해야 하는 거지. 손님을 너처럼 상대하는 놈이 어딨냐? 아버지, 그러다가 진상한테 당하는 거예요. 당해도 내가 당할 테니 넌 이제 가게에도 나오지 마. 쓸모없는 놈. 그 말을 들으니 자존심도 상하고 절 내놓은 자식 취급하는 아버지에게 화가 나 나가겠다 마음먹었죠. 그날 밤 저는 아버지 지갑에서 돈을 훔쳤고 더는 이런 취급받으면서 못 살아요. 성공하면 그때 다시 집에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편지 한 장을 써두고 집을 나왔습니다. 집에서 나온 저는 어디가 좋을까 고민하다가 아무런 연고가 없는 강원도를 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닥치는 대로 일을 해야 했죠. 그동안 부모님 품 안이 얼마나 따뜻한 것이었는지 느껴지기는 했지만 금이 환영을 하겠다는 생각에 이를 악물었습니다. 노가다도 하고 뱃일도 하고 어느 동네에서는 밭일도 했어요. 그렇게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했는데도 돈은 쉽게 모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돈이 떨어져 갈 때쯤 자원 입대를 했죠. 집에는 연락도 안 했고 부모님도 절 굳이 찾지 않으시더군요. 물론 전역하고 나서도 집으로 돌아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충청도 지역으로 나와서 떠돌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고시원에서 머무르면서 일자리를 찾아 돌아다녔습니다. 운 좋게 뻘에서 조개나 낙지 등을 잡는 일을 하게 되었는데 초보자이다 보니 작업을 하다가 미끄러져 진흙에 빠지고 말았죠. 그런데 그 상황에서 힘을 잘못 주었는지 허리를 돌릴 수 없을 만큼 많이 아팠습니다. 제 상태를 본 작업 반장님이 병원에 가보라고 십만 원을 주셨고 저는 너무 아파서 버스를 타고 병원 앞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병원 앞에 도착하니 아까보다는 괜찮더라고요. 순간 십만 원을 병원비로 쓰기에 아까워진 저는 근처 약국에서 파스를 사붙이고 고시원으로 들어가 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병원 근처 식당에서 익숙한 냄새가 나더군요. 주머니에 돈도 있겠다 다치기도 했으니 오랜만에 고기를 먹기로 하고 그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주문한 음식을 먹는데 눈물이 나더군요. 몸이 아프고 서러워서 그랬던 건지 아버지가 해주신 맛이랑 비슷한 느낌이어서 그랬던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울컥했어요. 그날 이후로 가족이 생각나면 자연스럽게 그 식당을 찾아갔습니다. 그렇게 몇 번째 그 식당에 갔더니 어느 날 구인 공고가 붙어 있더라고요. 전 그걸 보자마자 가게 사장님을 찾아 무조건 제가 하겠다고 우겼습니다. 사장님은 면접도 보지 않고 우기는 저를 보며 당황하셨지만 삼 일 연속으로 쉬지 않고 일을 시켜달라고 부탁드리니 결국 채용해 주시더군요. 그렇게 스물네 살에 식당에서 막내 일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홀에서 청소를 하거나 서빙하시는 분들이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게 정리하고 손님이 나간 상을 치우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삼 개월쯤 됐을 때 서빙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정말 밑바닥부터 했어요. 이 년이 지나 손님들 테이블에 고기 조절까지 해드릴 수 있을 때쯤에서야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었죠. 거기서부터 또 새로운 막내 생활이 시작됐어요. 주방 막내는 그냥 다른 거 없이 설거지만 했습니다. 그래도 설거지 하면서도 배우는 게 있더군요. 보이는 게 있으니까요. 잔반을 보면서 오늘은 파가 안 좋았구나 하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고 어떤 날에는 오늘은 버섯 반찬이 별로인가 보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설거지를 했습니다. 그렇게 주방 막내 생활을 이 년쯤 했을 때 스승님이 저에게 재료 손질도 해보라고 해주시더라고요. 제 노력을 인정받은 것 같아서 기뻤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스승님께서 직접 저에게 이것저것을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들어가는 재료의 크기는 어떤 크기로 썰어야 하는지, 양파가 매운 철에 쓰는 양과 덜 매운 철에 쓰는 양이 다르다는 것, 그리고 양념에 들어가는 육수에 들어가는 채소의 크기 등등.
정말 세세하게 가르쳐 주셨죠. 저는 착실하게 스승님의 가르침에 응했습니다. 솔직히 좀 힘들긴 했어요. 스승님은 친절한 성격은 절대 아니셨거든요. 음식에 대해서는 무척 엄격한 분이어서 많이 혼났지만 배울 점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식당에서 일을 시작한 지 십 년 정도의 시간이 흘러 제가 직접 고기 손질을 할 수 있을 수준이 되었을 때쯤 식당에 작은 소동이 생겼습니다. 홀 직원이 어떤 손님이 음식이 입에 맞지 않는다며 다시 해달라고 한다고 고기가 담긴 그릇을 들고 왔더군요. 손님은 아기 먹일 거라며 맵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드렸는데 짜고 매워서 먹을 수가 없다고 했지만 이미 절반이나 먹은 상태였죠. 저희 양념 육수에 고추가 들어가기는 하지만 따로 양념에 고추를 넣지 않는데 아기가 먹기엔 매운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직접 그 손님에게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방 담당자 최민섭입니다. 음식이 많이 자극적이신가요? 제가 주문할 때 아기랑 같이 먹을 거라고 미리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자극적이면 어떻게 해요? 죄송합니다. 저희 가게 고기는 미리 양념을 숙성하기 때문에 다른 양념으로 바꿔드릴 수 없습니다. 그 부분은 주문 받을 때 이미 저희 직원이 말씀드렸을 텐데요. 제가 설명을 하자 손님은 다른 이야기는 없이 계속 못 먹겠다 하며 저희 가게를 나무랐고 저는 손님에게 사과를 드렸습니다. 먼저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더 연구해서 아기가 먹을 수 있는 메뉴도 따로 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기가 먹을 수 있는 달걀과 김을 따로 내주었죠. 다시 해달라고 한 고기에는 육수만 추가로 부어서 드렸습니다. 그러자 손님은 더 이상 무어라 이야기는 못하고 나머지 고기를 다 드시고 가셨죠. 그 일이 있은 뒤 몇 달 후 스승님은 이 호점을 내신다며 저에게 이 호점을 맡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십 년 동안 착실하게 배운 결과가 드디어 보상받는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이 호점을 내기 위한 특별 훈련을 해주시는데 그 중에도 제일 중요한 양념의 비법 전수는 해주지 않으셨어요. 이젠 저도 주방에서 스승님 다음 서열인데 계속 양념 비법은 베일에 쌓여 있었습니다. 늘 그랬듯 새벽마다 오셔서 제가 준비해둔 기본 재료와 스승님의 비밀 재료로 양념을 만들어 놓고 가셨어요. 그러면 다음날 출근한 제가 직접 고기를 재우는 식이었죠. 저도 물론 양념 비법을 알고 싶어 스승님께 은근슬쩍 물어보기도 했고 새벽에 퇴근하지 않고 기다려보기도 했지만 스승님의 양념 비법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이 호점을 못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에 마음만 조급해져 갔죠. 그래서 저는 최후의 수단으로 스승님이 양념을 만들러 가게에 다녀가시고 난 뒤 혹시 부스러기라도 떨어져 있는 게 없나 싶어 새벽 시간에 가게로 가봤습니다. 대부분 스승님이 양념을 만드는 시간이 자정부터 두 시까지 정도였는데 육수나 기본 재료 등은 제가 준비해두기 때문에 스승님이 주방에서 혼자 양념을 만드는 시간은 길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넉넉하게 새벽 세 시쯤에 가게로 갔는데 아직까지 스승님이 주방에 계시더군요. 쫓겨날 걸 알면서도 갑자기 주방에 들어가면 작은 힌트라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소리를 안 내고 가게 뒷문으로 살금살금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주방에는 스승님만 계신 게 아니더군요. 황급히 주방에서 홀로 음식이 나오는 선반 아래로 몸을 숨겼어요. 이미 양념을 다 만든 듯한 두 사람은 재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더군요. 그 순간 혹시 저 사람에게 비법을 파는 건가 하는 생각에 두 사람의 대화에 집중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남자가 이걸 놓고 저걸 놓고 하며 스승님에게 가르쳐 주시더군요. 대체 누구지 하는 생각에 고개를 살짝 들어 주방을 엿보는 순간 저는 그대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어요. 정말 예상치 못한 인물이 스승님에게 가르쳐주고 있었으니까요. 그 사람은 오래전 연락을 끊은 제 아버지였습니다. 그리고 두 분은 계속 이야기를 나누셨죠. 형님, 이제 민섭이에게 가게 맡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는 재료 정리해주는 게 역시 형님 아들 답네요. 제가 교육시킨 게 십 년인데 빨리 배운 편이에요. 몇 주 전에 힘든 손님도 있었는데 똑 부러질 정도로 잘했고요. 어릴 때부터 그놈은 이쪽으로 키우면 잘 되겠다 싶었어. 근데 배울 생각 없이 놀고 먹으려고만 하니까 그게 문제였지. 자네 덕에 잘 성장했구만. 고맙네. 그 대화를 듣는데 눈물이 났고 결국 전 태어나서 처음으로 소리내서 울었습니다. 이 감정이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었는지 아니면 아버지가 날 버린 게 아니었다는 안도감이었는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우는 소리에 두 분은 놀라서 주방에서 나오셨고 결국 저는 들키고 말았죠. 스승님은 우선 저를 일으켜 테이블에 앉혔습니다. 그리고 십삼 년 만에 만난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제 앞에 앉아 계셨죠. 전 스승님과 아버지에게 이 새벽에 식당에 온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혹시 양념 만드시면서 주방에 뭐라도 흘리신 게 없을까 해서 와봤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자 스승님은 박장대소를 하시더군요. 형님, 형님이랑 똑같네요. 형님들 예전에 우리 스승님 식당에서 그러셨잖아요. 비법 양념 만들고 난 시간에 가서 냄새라도 맡아보겠다고 새벽에 혼자 가시고. 정말 형님 아들 답네요. 알고 보니 제 스승과 아버지는 같은 스승님 아래에서 일을 배웠다고 하시더군요. 함께 일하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 지금은 호형호제하는 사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도 스승님도 체인점은 두지 않고 운영해 오시면서도 오랜 세월 한솥밥을 먹은 스승과 아버지는 각자의 비법을 공유하면서 조금씩 차별을 두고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스승님의 음식에서 아버지의 맛을 느꼈던 것이었죠. 그리고 아버지가 오랜만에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넌 어려서부터 끈기도 없고 공부에도 관심이 없었어. 날 닮아서 요리를 좋아하긴 했지만 너에게는 간절함이 없었다. 그래서 이끌어 주려고 해도 이끌어 줄 수 없었지. 그리고 아버지를 믿고 망나니 생활을 하는 저에게 가게를 물려주면 얼마 못 가 가게를 다 팔아먹을 것 같아서 더 모질게 대했다고 하시더군요. 사실 아버지가 저를 찾지 않은 건 몇 년간 쓴 경험을 하면서 쓰디쓴 인생 공부를 통해 정신을 차리게 한 뒤 다시 집으로 불러들이려고 하셨는데 제가 제 발로 이 식당에 들어와서 일하겠다고 했던 것입니다. 스승님은 어린 시절 얼굴이 남아있는 저를 알아보셨고 이름까지 똑같으니 바로 아버지께 연락하셨다네요. 스승님의 연락에 아버지는 잘 부탁한다며 특히 더 모질고 힘들게 굴리라고 하셨다더군요. 그제서야 저는 아버지에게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라 사랑받는 자식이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버지 식당을 물려받기 위해 고향으로 돌아왔죠. 동생들은 처음부터 식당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도 그걸 아시고 하고 싶은 공부하라고 지원해 주신 거였죠. 아버지의 판단이 옳았습니다. 그리고 돌아오게 된 저는 지금 아버지의 식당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아버지의 비법을 따라잡기 위해 고군분투 중이죠. 예전이었다면 양념 비법을 알기 위해 안달이 났을 테지만 요즘은 제자리에서 묵묵히 제 할 일을 다하는 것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옆에서 아버지 하시는 일을 보고 배우다 보면 저에게도 느낌이라는 것이 오겠죠. 그리고 이렇게 착실하게 배워나가는 것이 결국 비법을 전수받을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걸 이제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아버지 앞에서 믿음직한 요리사로 성장했다는 걸 보여드리면 되겠죠. 지금이 아니라 훨씬 나중에 물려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전에 아버지와 함께 오래오래 일하고 싶으니까요. 그런데 요즘은 어머니가 김치 비법 물려줄 며느리 데려오라고 난리시네요. 아버지도 환갑까지 해주셨고 외할머니도 환갑까지 해주셨으니 엄마도 환갑까지 해주시라고 응석 아닌 응석을 부리고 있긴 합니다. 그런데 어머니 환갑까지 오 년밖에 안 남아서 큰일이네요. 이제 막 정신 차리고 이 세계에서 일해보니 제가 허비한 시간이 아버지가 보시기에는 얼마나 안타까웠을지 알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저에게도 후배나 자식이 생긴다면 저 역시 아버지와 똑같이 혹독한 트레이닝을 시킬 거예요. 그게 이 정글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정신 못 차리고 오랜 시간 방황한 저를 묵묵히 기다려주신 아버지와 하나하나 알려주신 스승님께 부끄러운 제자가 되지 않도록 더욱 열심히 노력하는 요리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